큐티라이프 김목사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일 장 일 절과 이 장 일, 삼 절이 inclusio를 이루면서 일 절의 태초에는 창조 기사의 칠 일을 가르칩니다. 이 태초를 통하여서 사람과 모든 피조물이 존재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쾌적하게 살 수 있는 우주가 창조된 최초 기간이 말해집니다. 여기서 창조하다라고 번역하고 있는 바라는 구약 성경에 모두 마흔여덟 번 등장하는데요. 오로지 하나님만을 주어로 취합니다. 아주 특징적인 신적 활동을 나타내는 동사죠. 영어로 하자면 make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design이라고 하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만큼 이 단어는 본문에서처럼 천지를 존재하게 하는 그 역할과 기능을 조직하고 부여하는, 그래서 실제로 작동하게 하는 그러한 맥락이 강합니다. 그래서 현대적으로 번역하자면 디자인하고 계획해서 구현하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원적 우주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영이 감싸고 있는 물덩이로서 그 모습이 드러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창조는 우주의 역할과 기능을 조직하고 부여함으로써 우주가 존재하게 된 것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돈 상태에 있는 우주에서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는 혼돈된 세계와는 다른 조직된 세계에 관심을 보이기 때문에 있느니 없느니 라고 하는 형이상학적 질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언급이 없어도 일 절 맥락에서 우주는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어둠 역시 하나님의 창조물이므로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 어둠은 첫날 창조될 빛과 함께 창조 세계에 없어서는 안 될 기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 사이의 시간은 추론할 수 없습니다. 이 장 상반절에서 사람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이 살기에 불가능한 우주의 모습이 말해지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설계하시는 데 필요한 요소 자재들을 다 보유한 우주가 등장한 후에 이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의 영이 그런 우주를 품고 있는 모습, 바로 그것이 빛이 창조될 때 우주의 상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 말씀인 것입니다. 삼 절로 오 절입니다. 어둠으로 가득 찬 물덩이 우주를 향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보시며 좋아 하고 탄성을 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좋다는 감탄은 우주에 빛이 생김으로써 어둠의 기능이 생기게 되었음을, 또한 어둠과 짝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근간이 빛이 됨을 그렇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밤에 대한 하나님의 감탄이 없어도 삼십일 절로서 전체 평가로 모든 피조물을 보시기에 좋다라고 하셨습니다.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 이르셨습니다. 이로써 빛과 어둠의 기능이 정해졌습니다. 낮과 밤이 교차되기 시작하면서 날이 생겼습니다. 밤과 낮의 교차는 날의 지속을 의미합니다. 밤과 낮의 교차는 하나님의 창조물인 것이죠. 저녁이 오고 난 뒤에 아침이 오는 것이 최초로 지속되는 시간 흐름이었고 이것을 통해 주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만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다라는 관용구는 하나님께서 각 날의 창조를 낮에 마치셨다 하는 관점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육 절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감싸며 우주의 새로운 질서가 채워집니다. 하나님이 물 가운데 궁창이 있으라, 물과 물을 나누라 명령하셨습니다. 궁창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없지만 앞서 밤에 대한 평가처럼 창조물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평가하신 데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을 나누심으로 궁창의 기능이 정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궁창을 하늘이라고 이름을 지으셨습니다. 낮과 밤의 교차와 하늘의 조화로 날씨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낮밤의 교차가 하늘에 미치는 영향은 셋째 날 창조되는 창조물 중 특히 식물 존속에 반드시 필요한 질서입니다. 궁창 아래와 위에 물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낮밤의 교차가 필요합니다. 궁창 대기권에 존재하는 원소도 낮밤 교차에 영향을 받습니다. 구 절 십삼 절입니다. 셋째 날에는 바다, 물, 땅, 식물이 출현합니다. 이 세 요소는 농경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씨를 맺는 풀과 과일나무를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각 식물은 고유의 유전인자를 보유하고 창조된 대로 자신의 종을 유지할 것입니다. 저녁이 왔고 아침이 왔다는 관용을 통해서 밤낮의 교차가 계속되는 동안 기후체계가 작동되고 묵과 바다의 경계가 지속되고 각 식물은 모든 종을 유지하고 존속할 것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